자, 오늘 새롭게 플레이해볼 게임은요, 어, 더 길드 쓰리라는 어, 게임인데, 이게 생활 시뮬레이션 장르가 어떻게 되죠? 이게 스팀에서 지금 판매 중인데, 어, 장르가 시뮬레이션, 전략, 뭐 경제하고 배경은 중세를 배경으로 하네요. 이 평가가 많이 안 좋죠. 이게 출시한 지가 얼리 액세스로 지금 얼리 액세스거든요. 아직 얼리 액세스로 출시한 지 이 년이 넘었는데 초반에 되게 버그가 많았었어요. 그래가지고 저도 하고는 싶었는데 버그가 많다는 평가가 너무 안 좋, 안, 안 좋은 탓에 망설여지더라고요. 어, 근데 최근 평가를 읽어보니까 많이 나아졌다고 해가지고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더구나 이제 제일 기쁜 소식은 이게 유저 한글 패치가 나왔어요. 아직 비검수판인데, 어, 비검수판으로 백 퍼센트 한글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해보려고. 이제 한글로 다 뜨죠? 자, 한글 패치하는 방법은 더 길드 투, 더 길드 카페에 가시면, 네이버 카페에 가시면 한글 패치를 할 수 있어요. 음, 처음부터 해볼게요. 제가 예전에 길드 투는 한번 해봤었는데 이게 인터페이스나 많이 달라진 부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가지고 어, 어, 처음부터 튜토리얼부터 해볼게요. 튜토리얼 있죠? 어, 뭐 게임 모드가 되게 많네. 파리도 있고 런던도 있고 바르샤바. 어, 맵이 다 다른가? 다른 맵들은 나중에 차근히 한번 해보고 오늘은 튜토리얼을 한번 해볼게요. 자, 튜토리얼 계속 어, 이게 조건을 보니까 시작 옵션을 보니까 가문수가 네 개고 그 다음에 난이도는 중간. 이게 한 턴, 이게 하루가, 하루가 한 턴인데 하루가 지나면 사 년이 흘러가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시간을 허비하면 안 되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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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하면 빨리빨리 움직여야지. 자, 게임 모드. 어, 가난한 사람, 어, 이제 거지로 시작한다 그거네. 낮은 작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작위. 나중에 돈을 벌어서 자기도, 어, 돈을 주고 살 수 있다. 계급이죠, 계급. 자, 가문 캠페인. 군주가 되다. 가문의 멤버 하나를 왕으로 만들래요. 거지에서 시작해가지고 왕으로 만드는 거야. 자, 아무튼 시작해볼게요. 자, 이렇고. 어, 캐릭터 설정하는 부분이네. 자, 이거는 제가 한번 앞부분을 좀 해봤어요. 가문, 어, 근데 이제 이게 설명이 안 나와가지고 위에 타이틀이 안 나와가지고 모르겠는데 이게 이름 같아. 이게 이름이고 밑에 있는 거는 뭐 가문명, 아, 성이, 성, 성 이름인가 봐요. 이게 뒤에 있는 게 성 이름.
시작 기술은 이제 튜토리얼이니까 선택하는 게 없나봐. 시작 기술은 무조건 수공, 수공예네. 수공예만 지금 가능하고, 수공예를 배웠을 때 이제 만들 수 있는 것들, 횃불, 소나무 목재 이런 것들을 만들 수 있대요. 수공, 수공예에서는. 뭐 캐릭터 수정 남성으로 하죠 뭐. 자, 뭐 대충 뭐 디폴트로 할게요. 그리고 이게 뭐 스탯이 생겼던데 예전에 그 더 길드 투에서도 스탯이 있긴 있었죠. 오래돼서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뭐 손재주하고 뭐 카리스마 그런 것들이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거와 비슷한 것 같아. 아직 이 힘이 뭐 전투할 때 필요한 건지 뭐 힘은 자, 당연히 그런, 그런, 그런 거겠죠. 이 재주는 여기서 tooltip, tooltip이 안 나와. 이 게임 도중에는 tooltip이 나오던데 여기는 tooltip이 안 나와가지고 이게 무슨 기능을 하는 건지 무슨 능력치가 붙는 건지 잘 모르겠어. 지능, 통찰력. 이건 주변을 뭐 관찰한다는 거. 이거 뭐 사교성이 좋아지겠죠. 카리스마가 높으면. 자, 아무튼 요렇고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음악 안 끄고 해도 될지 모르겠다. 맨날 저작권에 걸려가지고.
Welcome to The Guild three, an economic simulation and R P G set in the late Middle Ages.
You're a daily inspiration to me. Your example has made me a better person.
You assume the role of a person in this historical scenario, but you are not just part of it. You can write your own success story. Your starting character, your avatar, will age during the game. So you should get married and have children, so your heirs can continue the game. The difficulty level of your game is easy.
음, 결혼도 하고 애도 낳는데.
This gives you some advantages against the A I players. You decided to take over the role of a fairly poor and inexperienced character who has arrived at the city gates just a few days ago.
게임 난이도 중간이라며.
You will have to work hard to achieve the rights of a citizen, which will allow you to live and work in the city. You've come to the city with no set objective. You can therefore concentrate fully on yourself and the fate of your dynasty.
Anything wrong?
자, 시작했네요. 이 튜토리얼 이제 중간중간에 튜토리얼이 이제 설명이 나올 텐데 그럴 때는 이 시간을 끄고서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게 하루가, 하루가 사 년이 흘러가는 거기 때문에 나이만 먹어요. <laughs> 아무, 아무것도 하는 게 없이 나이, 어, 나이만 먹기 때문에, 어, 튜토, 이 시간은 정지해놓고 튜토리얼을 읽어볼게요. 자, 튜토리얼에 대한 설명, 도움말, 어쩌고저쩌고 보.
자, 이런 것들을 참조하면 된다 그런 얘기고, 첫 번째 목표가 이제 건물을 세우라는 건물. 어? 이게 작업장이죠. 수공예 작업, 작업장. 건물을 어, 이제 건물을 어떻게 짓는지 그런 거 튜토리얼 설명, 설명이네. 자, 이렇게 녹색으로 나왔을 때 건설이 가능하다. 그 다음에 돈과 영향. 길드에서는 돈이, 돈과 영향력이 중요합니다. 당신은 돈이나 동전이 필요합니다. 어, 돈을 많이 벌래요. 빚지지 말고. 현금이 영, 영 도 아래로 떨어지면, 현금이 마이너스로 떨어지면, 아직은 이게 검수판이 아니기 때문에, 검수 완료된 게 아니기 때문에 한글이 조금 어색할 수도 있어요. 차차 수정할 거고, 나중에 이제 공식 한글 패치가 나온다고 하네요. 공식. 자, 흑자로 돌아설 수 있는 라운드가 하나뿐이 없습니다. 예, 자, 자, 아무튼 돈을 많이 벌래요. 자, 영향력. 영향력은 이제 정치, 관직은 이제 정치를 시작하면은 영향력을 많이 획득할 수 있지만 그 외에도 영향력을 획득하기 위해서 어, 사용할 수 있는 다양한 행동들이 있습니다. 어, 영향력을 얻-, 얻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다, 그거네. 자, 아무튼 그렇고. 자, 그러면은 이제 첫 번째 목표가, 자, 퀘스트가 여기 인터페이스를 대-, 대충 보면 여기 스킬 트리, 여기 설명도 나오죠 또. 일단 일-, 인터페이스 먼저 한번 봅시다. 살펴봅시다. 자, 마우스를 제목 위로 가져가면, 자, 이 스킬, 기술, 기술 배우는 그런 설명인데, 이제 가문을 발전시키려면 더 높은 칭호를 얻어야 합니다. 이제 관직을 돈 주고서 이제 관직을 사라 그거죠. 모든 타이틀에서 새로운 기술 및 권한을 해제할 수 있습니다. 관직을 얻으면 이런 스킬, 스킬을, 어, 올릴 수 있는 그런, 어, 기회가 생긴다. 새로운 타이틀이 있으면 돈, 영향력 또는 둘 다 비용이 듭니다. 음, 새로운 관직이 있으면 돈과 영향력, 영향력도 필요하대요. 관직 올라가려면, 이제 계급이 올라가려면. 어. 길드 투에서도 스킬이라는 게 있었죠. 그 농업을 할 것이냐, 농업 일, 이, 삼, 사 뭐 레벨이 있었고, 뭐 광업, 어? 그 다음에 뭐 뭐지? 하여튼 대장기술 일, 이, 삼 레벨 이런 식으로 그런 스킬이 있었죠. 처음에는 처음에 배웠던 그 스킬을 계속 한 곳으로 파고드는 게 조, 조, 어, 좋을 거다, 그런 설명인 것 같아요. 문어발처럼 여기저기, 어? 다 집착되지 말고. <laughs> 자, 제가 아까 다 읽어봤던 거고.
아무튼 여기서, 여기서 이제 그 스킬을 맨 처음에 수공예 원밖에 지금 안 뚫렸는데 나중에 관직을 사가지고 돈, 돈 벌고 영향력도 획득하고 해가지고 이런 것들을 해제할 수 있다. 돈이 되게 많이 들죠. 만 오천 원, 가면 갈수록 뭐 삼만 오천 원까지 드네. 그리고 어떤 것들은, 아, 필요 조건이 있죠. 여기 주모, 어, 주민. 필요 조건에 보면 여긴 주민, 계급, 어, 시민 계급이 주민이어야 되고, 여기는 평민, 여기는 대지주, 여기는 부호, 대지주. 이런 그 계급이 있어야지만, 어, 이런 스킬들, 스킬들을 해제할 수 있다라는 거. 영향력이죠, 이게. 자, 아무튼 이렇게 돈을 주고서 하면 되고, 여기 뭐 음식, 이게 음식에 대한 그 스킬이죠. 음식에 대한 스킬이고, 이건 수공예. 아, 이게 수공예구나. 자, 음식, 이게 음식. 여기 맨 앞에 있는 게 농업이 음식이고, 그 다음에 수공예, 그 다음에 학자, 그 다음에 악당, 야망은 뭐야? 소지주. 어, 이거는 뭐 정치 쪽 관련해서 개인 능력치를 올리기 위해서 하는 거구나. 이건 돈을 뭐 상업적인 부분보다는 정치에 관련된 그런 것 같아요. 아, 개인 능력치 올리기 위해서. 자, 아무튼 이렇습니다. 스킬은 이렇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가계부. 자, 이거는 이제 하루에 얼마 벌고 어, 얼마 지출하고 하는 그런 수입, 수익과 지출을 볼 수 있는 현황판. 자, 지금은 아무, 아무것도 없죠. 자, 그러면 가계도. 자, 이건 이제 가계도네요, 이건. 아, 이제 여기 스킬 트리가, 예, 가계도가 있죠, 가계도. 자, 일대가 죽으면 다음에 후계자를 임명을 해서 후계자가 계속 이어서 플레이를 할 수 있게 그렇게 하는 기능인데, 자, 투, 투하고 똑같죠. 여기 후계자 임명이 있네. 자, 지금 자식이 없기 때문에 후계자 임명하서는, 어, 후계자 임명이 안 되죠, 지금은. 자, 가계도는 그렇고, 그 다음에 밑에는 이제 이 플레이어, 지금 이 캐릭터가 수행할 수 있는 행동들, 긴급, 뭐, 긴급, 어떤 상처가 났을 때 치료할 수 있고, 질병, 질병 치료받을 수 있고, 독 치료받을 수 있고, 자기가 직접 하는 게 아니라 근처에 병원으로 뛰어가겠죠.
What's up?
독 치료받기 위해서, 치료를 받기 위해서. 그 다음에 누구 이제 마음에 안 드는 사람들이 있을 때는 공격할 수도 있고, 뼈를 부술 수도 있고, 죽, 죽일 수도 있고. 여기 정보, 불법입니다. 뭐 그런 설명도 있네. 자, 아무튼 공격적인 행동 그렇고, 뭐 사악한 행동도 구걸아, <laughs> 구걸도 해요. 자, 거지가 될 수도 있어. 돈이 없으면. 훔칠 수도 있고, 소매치기도 할 수 있네요. 도둑이라는 직업도 있죠. 도둑. 그 다음에 소셜, 이거는 사교, 이제 여자를 사귀어가지고 이제 애를 낳기 위해서 청혼도 하고, 칭찬하기. 자, 심즈, 심즈라는 게임에도 이런 게 있었죠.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외교, 외교인데 당신의 업적을 잘하는, 뭐 자기 가게 홍보하는 거죠. 가게 홍보. 가게 홍보하는 거고, 이건 건물 안에 들어갈 때 이제 명령을 주는 거고, 이거는 집으로 갈, 이제 이거 버튼만 한번 누르면 자기 집이 어디든 간에 얘가 알아서 찾아게, 찾아갈 수 있게끔 집을 찾아갈 수 있는 그런 기능.
I want you to know I truly admire you.
자, 이 인터페이스는, 어, 위에 있는 것도 가문 계보. 자, 저도 이거 아직 다 안 봤는데 인질이 뭔지 모르겠어요. 약간 조금 번역이 어색한 부분은 있는데 이제 수정하시겠죠? 자, 인기. 이 가문을 누가 얼마큼 좋아하고 싫어하고 하는 그런 것들인가 봐요. 인기. 명성을 확-, 가문의 명성을 확인하세요. 어. 인질도 있어. 인질 버튼을 사용하면 납치한 캐릭터, 납치도 할 수 있구나. 몸값을 지급하고, 아, 도적을, 도적으로 플레이할 때 납치도 할 수 있나 봐요. <laughs> 착하게 삽시다. 자, 로맨스. 증거는 뭐야? 아, 이제 내가 이제 사업을 하려면 이제 경쟁자가 있을 거 아니에요? 에, 경쟁자들, 경쟁자들이 이제 무슨 불법적인 그런 행위를 했을 때 그 증거를 잡아가지고, 어, 회관에다가 고발을 할 수가 있죠. 길드 투에서도 있, 있, 있었던 기능. 가문 어쩌고저쩌고 태도 이런 거. 자, 나중에 뭐 필요하면 다시 한번 읽어보고. 그 다음에 요건 가문이고요. 그리고 요건 길드. 이 길드가 이제 그 뭐 길드에 가입하면 길드가 여러 종류 있더라고요. 도적 길드 있고 무역상 길드 있고 장인. 이제 뭐 나는 이제 수공예부터 할 거니까 요 장인 길드를 들어야 될 것 같아. 이건 뭐야? 자유석공. 자, 아무튼 이런 길드가 있어요. 의사 길드도 있고 병원도 차릴 수가 있죠. 나중에 병원. 자, 요런, 요런 길드가 있고, 길드에 가입을 했을 때 받는 혜택, 협상시 보너스, 생산성 같은 것들은. 가문복, 아, 이게 길드. 퀘스트. 자, 이건 퀘스트. 지금 퀘스트가 요거 하나죠. 처음에 건물을 지으라는 작업, 작업장. 작업장을 한번 지어보라는 퀘스트. 아, 봤죠 이거. 도시기록. 사무실을 얻는 방법. 가문 중 한 명과 함께 사무실을 신청하기 전에 사무실도 있어?
특권이 필요합니다. 즉, 특정 직급을 보유할 수 있는 권한은 직함이 부여합니다. 경쟁자를 이길 정치에 참여해야 합니다. 아, 이게 정치 얘기하는 건가 보다. 아, 정치네, 정치. 자, 정치. 맨 위에 올라가면 이게 뭐 왕인가 이게? 아무튼 올라가면, 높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좋겠죠. 이제 나중에 정치할 때 길드 투에서는 그랬잖아요. 이, 어, 이제 뭐 선거 같은 거 할 때 가족원, 가족 구성원이 그 정치에 많이 참여할수록 이길 확률이 높다. 투표에 당선될 확률이 높다. 자, 이게 정치, 무기고 대장이 있고, 이제 직급이네. 의회 보좌관, 의회 정보원. 자, 문지기부터 시작하고, 정보원부터 시작하고. 자, 사무실 트리, 도시범은 뭐야? 합법적인 소환, 기생독, 두꺼비점에. 자, 이거 나중에 플레이 해봐, 해가면서, 자, 이런 것들은 플레이 해가면서 한번 나중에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지금 잘 뭐 어떻게 쓰는지 잘 모르겠다. 튜토리얼 하다 보면 설명이 나오겠지 뭐. 자, 아무튼 인터페이스를 이제 살펴봤으니까 이게 튜토리얼이죠. 자, 인터페이스를 이제 살펴봤으니까, 자, 인터페이스가 여기도 있네. 어, 이, 이 지역 내에 있는 건물들 다 목록이 딱 쫙 뜨네요. 캐릭터. 지금은 나 하나밖에 없네. 자, 아무튼 이렇고요. 자, 이제 퀘스트를 해봅시다. 자, 이건 건물을 짓다. 아까 뭐 설명이 나왔던 거죠. 올바른 건물 설명. 자, 건물 어떻게 짓는다라는 거. 자, 대충 만든 오두막. 이거를 이제 선택을 해서 이름까지 줄 수 있어요. 작업장 이름. 돌, 한글 쓸 때 꼭 이러더라고. 자, 돌고래 수공예 원. 자, 나중에 또 지을 수도 있으니까 원이라고 주고. 이거를 가능하면 시장 근처에다 짓는 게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자, 시장 근처 왔다 갔다 많이 해야 되니까 시장 근처가 좋겠죠. 자, 근데 우리 집이 여기니까 집 바로 옆에다가 집시다. 자, 칠백구십 원 드네요. 자, 이제 일시정지를 풀어주고 이제 여기 와 있어.
Yeah.
자, 시간을 빨리 돌릴게요. 어, 지금 뭐 이 건물을, 건물을 짓고 있는 중간에는 뭐 할 게 없으니까 빨리 돌려서 자, 건, 건물이 땅에서 올라오고 있어요. <laughs> 마법도 아니고 말이야.
A new building has been finished.
다 지었죠? 자, 들어가 봅시다. 아, 근데 예전에 이거 보니까 자, 생산.
Will do.
자, 이거 생산을 어떻게 한다는, 아, 어, 어떻게 하는지 그 설명인데, 자, 설명이 많죠. 제가 근데 앞부분을 조금 해봐가지고 이거 안 읽어도 될 것 같아요. 자, 생산인데, 예전에 길드 투에서는 이 건물 안에 들어갔을 때 화면이 바뀌었는데 건물 안 내부 모습은 디자인을 안 했더라고. 설계를 안 했어. 그래서 그냥 건물에 들어갔다 치고서 이제 이렇게 조작을 하는 거죠. 자, 여기서 이제 들어가서 잠깐만. 자, 자, 이제 건물을 다 지었으니까 다음 퀘스트 한번 봅시다. 이거 완료했고, 그 다음에 소나무 목재 생산 세 개 하라네. 소나무 목재 생산. 자, 여기서 소나무 목재, 요거, 요거를 이제 생산을 해야 되는데 여기 빈칸 있죠. 여기다가 소나무 목재를 드래그 하면은 내가 직접 이제 일을 하는 거예요.
Good.
아, 이제 그 재료가 없지 참. 자, 이걸 생산을 해야 되는데 지금 통나무, 소나무가 필요하다네. 소나무가 필요하다 그러니까 시장에 가서 소나무를 좀 사와야 되겠네.
I really can't get away from here. Course.
자, 이렇게 직접, 직접 왔다 갔다 해도 되지만 나중에 이제 직원을 고용해서 일을 시킬 수도 있죠.
Good. Yeah. Certainly.
자, 여기 들어가. 자, 시장에서는 뭐 자동 운송도 할 수 있고 뭐 어쩌고저쩌고 설명. 자, 내 작업장에서 이 사-, 시장에다가 어, 내다 팔 때 자동으로 그 임-, 어, 일꾼을 이용해 가지고 자동으로 팔 수도 있고, 아니면 필요한 재료들을 시장에서 사올 수도 있고요, 자동으로. 자, 소나무가 필요하니까 소나무를, 자, 인벤토리가 네 개 있는데 지금은 두 개밖에 사용이 안 되네. 소나무를 다 삽시다. 사가지고 다시 돌아와.
Yes, sir.